Order box.
드디어 전반 마지막 홀, 티잉 그라운드에선 기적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Good shot, 지현종은 워터 해저드를 넘겼습니다.
지주목 쪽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볼게요.
넘어가지만 마라.
장애물 앞에서 초연해지고 싶지만 모든 것이 생각대로 되진 않죠. 워터 해저드를 피하려다 옆홀로 날아간 현병수의 티샷. 정은채는 정공법을 택하려다 이렇게 워터 해저드의 티샷을 헌납하고 말았습니다.
오비 아니야? 아니야? 아이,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지금 공이 더 뒤에 있잖아요.
네.
만약 거리가 나서 일로 넘어갔으면 저기 보세요.
제 공 어디인데? 어, 저거, 예.
야광볼. 거기가 공이에요.
예. 어, 그거 오비 아니에요?
네, 가면 안 돼.
어, 그럼 뭘로?
육 번, 육 번으로 왼쪽을 많이 보지 마시고 깃대 쪽으로 해서 치셔야 돼요.
예, 예. 어, 어, 기분 좋은 말.
저 앞으로 가요. 정수님 저 앞쪽에. 저기 해저. 해저드 어, 이거 건.
옆홀에서 민폐 중인 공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하는 현병수.
아, 나 오비다. 살았다. 살았어요. 아, 왜 절로 가지? 아, 미치겠네요. 이거 남의, 남의 티 아니야, 이거? 예? 맞게 하고 있는 건가요? 얘기 좀 해주세요. 사람 얘기하잖아요.
네, 골프장 로컬 룰상 빈홀에서의 플레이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페어웨이 중앙에서 나홀로 굴리기 신공을 보여주고 있는 정은채. 굴려도 굴려도 대답이 없는 온그린. 이러다 그린도 못 가서 날 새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누구보다 백타에 대한 열망이 간절했던 정성도는 러프에서 쓰리온을 노리고 있습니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Nice, nice. Nice, nice.
정성도는 파찬스.
자, 잘 갔을까요?
오케이, 떨어졌다. 올렸다, 올렸어. 오케이, 오케이. Two 퍼터. Two 퍼터 생각해라, two 퍼터. 위기 탈출.
모두가 구 번홀 그린에 당도했는데 아직 현병수가 보이질 않습니다. 여전히 옆홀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는 현병수.
이거 무벌타예요?
네, 벌타 없이 들어옵니다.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자, 어디로 가요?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가는 건 똑같습니다. 아니, 예.
현병수 씨, 데려도 좋은 자리로 와버렸어요.
그, 나, 나는 완전 오늘 럭키 보이입니다.
여기다 놓고.
무벌타 드롭으로 제대로 얻어걸린 현병수.
아, 미치겠다.
이번이 네 번째 샷입니다.
아.
미치고 팔짝 뛸 이 어이없는 파퍼트. 병수씨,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현병수는 왜 저러는 걸까요? 핀 위치를 개의치 않는 저 호연지기 펫. 그린 끝과 끝을 오갔던 현병수, 트리플 보기를 기록합니다. 다음은 정성도의 파펫. 정성도는 파펫을 실패.
형님 그래도 더블 보기 했잖아.
아, 아.
나이스.
정원채는 더블 보기 펫을 실패합니다.
절대 쳐다보지 마세요. 치고 나서 그냥 쭉 밀어주고 쳐다보지 마세요.
아, 이거 들어갔어요.
어, 카트.
한 홀 한 홀 전쟁 같아, 진짜. 아.
이번엔 백일 팀의 구 번 홀입니다.
Nice! Good shot!
필드 울렁증으로 고생했던 정창영이 오늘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깃발 옆에 있어, 깃발 옆에.
오케이.
깃발 옆에.
오케이.
원퍼 파진데.
어디? 깃발 어디?
깃발 옆에 가운데.
오케이.
잘 갔어, 그 정도.
컷 탈락의 부담을 잊고 자신있게 워터 해저드를 넘긴 정성미. 의욕이 불타 두 번째 샷도 화려하게 도전하는데 네, 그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성미 씨, 많이 힘드세요?
컨디션이 안 좋아요.
반면 정창영은 굴리기 투혼을 불태웁니다. 쓰리온은 성공.
그게 그게.
같은 홀을 치지만 결과는 제각각. 오늘 여러 번의 버디 찬스를 만들고 있는 이태준은 어김없이 two on 성공. 들쑥날쑥 스코어가 널뛰기를 하고 있는 방현태와 정성미는 그린만 피해가며 어려운 상황이 이어집니다. 그린 밖에서 퍼터로 핀을 직접 공략한 방현태. 열심히 쳤지만 방현태 구 번 홀을 트리플 보기로 마감합니다.
완전 바로 앞에 연동만 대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제 실력이 발휘되지 못하고 있는 정성미. 이제는 퍼트가 걱정입니다. 정성미 맥없이 보기 퍼트를 실패합니다.
아야야야. 아우!
유난히 길게 느껴졌던 전반 나인홀. 아쉬움은 남지만 이제는 후반홀 도전을 위해 새로운 각오를 다져야 할 때입니다. 더블 보기를 기록한 정창영을 끝으로 나인홀 플레이를 모두 마친 백일팀과 기적팀.
자, 지금 나인홀 도셨습니다. 네, 지금 스물네 개 오버가 됐을 때, 육십 개가 됐을 때 이제 나인을 돌고 빠지시는 그런 룰이 있기 때문에
전반 나인홀 육십 타 이상은 자동 탈락.
어, 나인홀에 육십 타 이상 치신 분은 이제 저랑 같이 응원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연 탈락자가 있을까요?
정성미 씨는 지금 이 홀까지 치시고 이제 플레이를 진행을 지켜보시고요. 이제 세 분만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어떻게 됐던 간에 한 명이 좀 빠지지만 최선을 더 다해서 꼭 백타를 낄 수 있게 옆에서 응원해 주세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세 분 화이팅!
네, 은채 씨가 지금 육십일 타를 치셨거든요. 그래서 다음 홀부터는 어, 도전이 불가능하고요. 저와 함께 같이 응원하면서 다른 참가자들 응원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 분들은 열심히 도전해주세요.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네.
아, 안타깝다, 은채야.
은채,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어, 잘했어.
잘했어. 열심히 했어. 아니, 괜찮아. 열심히 했어. 잘했어. 어, 열심히 했어.
육십
진짜 잘
괜찮아. 어,
개, 육십
쳤어요.
괜찮아.
응,
개 진짜 잘 쳤어.
어, 괜찮아.
진짜 잘
어,
응, 진짜 잘 쳤어.
쳤어.
괜찮아.
잘
다
괜찮아.
쳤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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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돌았어도 진짜 잘 쳤.
Order box.